일어나라.
안녕하세요, 겨울입니다. 이번 시간은 삼월 모바일 신작 게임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바로 만나볼까요? 첫 번째 모바일 게임은 인기 티비 시리즈를 기반으로 한 K액션 게임 킹덤 왕가의 비입니다. 좀비가 들끓는 조선 치열한 전투를 경험해볼 수 있어요. 한국 전통 복장과 고유한 건물 양식 그리고 뛰어난 그래픽이 전장에 녹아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코스튬으로 전통 의상을 만나볼 수 있으며 언리얼 엔진으로 모바일만이 아닌 피씨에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삼월 오일 정식 출시합니다. 각종 좀비 전투를 준비하세요. 두 번째 게임은 화려한 액션이 장점인 제로나인입니다. 벨렌시아 대륙을 위협하는 마족 세력에 맞서는 위대한 모험가의 길. 유저들이 만들어가는 제로나인의 여정에 참여해보세요. 화려한 액션과 싱글 플레이 그리고 협동 플레이까지 원정대를 구성해 다양한 캐릭터에게 아이템을 공유해 손쉽게 캐릭 육성이 가능합니다. 개방형 거래 시스템으로 재미를 높이는 거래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거부감 없는 새로운 액션의 정예 보여줍니다. 삼월 십오일 정식 출시하며 사전 예약 시 오백 뽑기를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게임은 스트리트 파이터 듀얼입니다. 모바일로 새롭게 바뀐 스트리트 파이터 방치형 카드 플레이 육성 컨텐츠입니다. 류, 켄과 한팀이 되어 격투대회에 참가하고 흥미진진한 모험을 떠나서 스토리를 클리어하고 최강자가 되세요. 회사나 학교 다니느라 바쁜 분들 자동 전투 기능을 사용해서 적을 소탕하세요. 인원 매치만 하면 나머지는 알아서 플레이해주는 방치형 게임. 삼월 이십칠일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사전 예약 시 초특급 패키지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게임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커입니다. 미소녀 에이아이와 함께 만드는 미래 육성 어반 판타지 알피지. 가상 세계에서 펼쳐지는 스토리를 기반으로 인간을 적대하는 폭주 에이아이 레드시프트를 막기 위해 기상 세계로 떠나세요. 다양한 가치관을 지닌 일곱 가지 테마 문명의 다양한 미소녀 에이아이 프록시안을 만나보세요. 화려한 고퀄리티의 스파인 애니메이션을 만나볼 수 있는 플러그인으로 미소녀 프록시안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삼월 이십팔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식 커뮤에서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참여해보세요. 다섯 번째 게임은 하이큐 fly high입니다.
하이큐 애니메이션 속 전략과 스킬을 완벽히 구현한 모바일 게임. 쓰리디 모델링으로 선수들을 구현해 생동감 넘치는 경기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캐릭터별 고유 필살기를 재현했으며 하이라이트를 짜릿한 전투로 재현합니다. 원작에 등장하는 사십여 명의 선수로 나만의 팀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미니게임을 포함한 다양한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 출시합니다. 다시 한번 날아오를 준비되셨나요? 그리고 올해 최고의 기대작 한국 웹툰 원작의 그 게임이 삼월 오픈 베타를 한다고 하는데요.
일어나라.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삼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쇼케이스를 개최 후 오픈 베타를 시작 예정인 나혼렙 어라이즈. 글로벌 누적 조회수 백사십사억 뷰를 기록한 나혼자만 레벨업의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으로 원작 구현을 통해 높은 몰입감을 선사하고 다양한 스킬과 무기를 활용, 자신만의 액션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삼월 오픈 베타 이후 출시는 사월이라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일 기가 다 출시되고 넷플릭스에서 동시에 볼 수 있는 상태일 때 출시를 한다고 하니 빠르면 사월 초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올해 최고의 기대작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요. 삼월 오픈 베타 꼭 참여하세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